야, 진짜 멋있다. 이거 평소에 입고 다녀도 되겠는데?
어때?
너한테 사이즈가 딱 맞네.
내가 그동안 완전 그냥 흰색 셔츠 교복만 입었잖아. 그러다가 이거 입으니까 좀 다르네.
교복 입고 셔츠까지 딱 입고 입으니까 뭔가 학생 같다, 리나 되게. 리나, 니네 학교는 왜 이렇게 교복 종류가 많아?
그치, 엄청 많지.
응, 야잠도 있는 거 처음 본다, 야. 야, 진짜 멋있다. 이거 평소에 입고 다녀도 되겠는데? 지금부터 입어도 되겠어?
와. 여기 영어 글자 좀 보이게 해줘.
어.
HY. Wow. 여기만 가리면 연세대야.
야, 한양, 한양.
한양대도 되고 연세대도 되고 하버드도 돼.
응. <laughs> 팔은 여기 진짜 가죽 아니고 인조 가죽이겠지?
아유, 그렇겠지.
그리고 겉에는 이렇게 따뜻한 모직 같은 걸로 돼 있고 안에 퀼팅 돼 있어가지고 초겨울에도 입을 수 있겠다. 3월달에 입학하면 바로 입어도 되겠는데 이거는?
응? 그러게.
우리 때는 막 교복에 코트 입고 이랬는데 되게 비실용적이었거든.
왜 나 때는이야?
근데 이거는 진짜 훨씬 실용적이다. 그러면서 엄마도 한번 입어보기. 아, 작아 나한테.
어? 엄마.
어?
입으니까 완전 고등학생이야.
뒷모습만 보면 고딩? 흰머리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laughs> 사이즈 좋은데?
<laughs> 그러게.
엄마 좀 빌려줘. 응?
엄마, 입으니까 좀 힙한데? 어때?
너한테 사이즈가 딱 맞네.
딱 맞는 걸로 샀지.
사실 우리 아들이 약간 오버핏을 좋아하는데 어울려, 리나.
그래?
검은 색이라 뭐.
나는 고등학교에도 이런 야구 잠바가 있는지 몰랐어.
그러니까 대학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한영 foreign language 이거겠지?
어때, 잘 어울려?
어깨 넓어 보여.
<laughs> 뭐 야구 잠바가 다 그렇죠.
<laughs>
이거 입고 등교하면 진짜 좋겠다.
그래? 빨리 등교만 하면 되겠네, 우리 아들.
그치? 이제 등교만 하면 완성된다.
고등학생들은 마음의 준비는 다 된 겁니까?
마음의 준비? 사실 마음의 준비 됐거든? 근데 공부 준비는 안 됐어.
그러게 말로만 그러고 뭐 안 하더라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할 예정이야.
아직까지 하나도 안 한 거잖아. 지금 저녁 때가 다 돼가는데. 놀기만 했어요.
아, 그만 말해. 엄마, 나 오전에 수학 공부했잖아.
1시간이요?
1시간 열심히 했지, 엄마.
우유.
열심히 살았어, 나 오늘.
아유, 이제 학교 안 갈 때는 막 8시간씩 공부하셔야 돼요, 하루에.
아, 그런 말 하지 마.
왜?
아, 주말에 좀 쉬어야지.
뭐 맨날 쉬어. 제가 보기엔 요즘 맨날 쉬고 있어요. 뭐 요즘 댄스 연습한다고 매일 학교에서 늦게 오고 이래가지고 맨날 놀고. 이거 허리 잘 맞는 거야? 바지 왜 이렇게 올려?
바지가 너무 길어.
그래?
응.
허리 지금 이게 맞는 거야?
응, 딱 맞아.
그래? 그럼 바지 일단 길이를 수선에 맡겨야지.
응. 지금 보니까 여기 아래 이렇게 많이 남아가지고 수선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잡아야 되겠다.
응.
수선집에 갖다 줘야지, 이거. 왜?
안 찔리게 조심해줘.
너도 그 생각하니? 나도 옛날에 할머니가 이렇게 바지 길이 봐주는데 그럴 때 항상 생각했었는데, 찔리면 어떡하지?
응.
안 찔리는 거 아는데도 왜 불안한 거 알지?
응.
이 정도는 어때?
이 정도 좋아.
그리고 이제 키가 크면은 이제 바지를 또 늘려야죠. 리니가 제일 두려워하는 순간, 이거 핀 찝는 순간.
자, 이 정도 길이로 양쪽 맞추면 돼요. 린 이제 조끼도 한번 입어보자, 리나. 너네 학교는 이 스트라이프가 예뻐가지고 그 위에다 이제 단색 조끼 입으면 예쁠 것 같아.
근데 이런 거 너무 교복 같지 않고 약간 웨이터 같지 않아?
응.
주문하시겠습니까? 이런 거.
<laughs> 웨이터 본 적도 없으면서 뭐 웨이터 얘기야. 응. 오, 모범색 같은데.
아니, 이거 너무 교복 같지 않다니까?
응. 왜?
이게 내가 그동안 완전 그냥 흰색 셔츠 교복만 입었잖아.
예뻐. 응.
그러다가 이거 입으니까 좀 다르네.
고등학교 가면 교복 좀 열심히 입겠지, 린이. 중학교 땐 교복 거의 막 안 입고 다녔는데.
그치. 한영외고는 사복 되나? 아, 맞다.
예.
내가 들었는데 한영외고는 교문 들어갈 때는 교복을 입어야 된대.
어. 응. 응.
근데 아마 들어가면은 갈아입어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
아, 그래?
그래서 선배님들이 이제 계단 올라갈 때 갈아입는데.
응. 아, 귀찮게 뭘 갈아입어. 그냥 입고 간 거 입고 있지. 그리고 이거는 후드 집업인데요. HYFL 이렇게 써있고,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오.
full name으로 써있어요.
우리 학교에는 후드집 없었는데 생기니까 되게 좋다.
그치? 요즘 주변 중학교들은 많이 생겨서 애들 많이 입는데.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 레터링이 모자에도 돼 있어요. 둘레.
오, 뭔가 약간 호그와트 같다. 이렇게 막 영어 많이 써져 있으니까.
그래?
어.
그리고 안에는 오, 기모인데 완전 부드러운 기모.
어, 그렇네? 이거 가을에 입기 되게 좋겠다.
지금 리니가 사이즈를 이거를 뭘 샀지?
어떤가요?
100을 샀나? 100.
음,
원래는 95 사이즈가 맞는 건데 리니 약간 오버핏 좋다 그래가지고.
음, 음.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다리 이렇게 하는 거. 오, 여기 숙여봐. 아, 이건 학교 로고다, 로고. 구석구석이 학교 표시가 많이 돼 있네.
그렇네.
응.
아니, 이게 한영외고는 옷에 학교 이름이 엄청 많이 적혀 있어.
맞아, 맞아.
지금 여기 몇, 하나, 둘, 셋, 넷, 옷에 네 개나.
둘. 네 개, 최소 4개. 그 조끼에도 이렇게 마크가 붙어 있잖아.
이 학교에 대한 자긍심이 좀 큰 것 같아. 엄마, 야구점마 어때?
오, 바지랑 입으니까 예쁜데,
그래?
교복 입고 셔츠까지 딱 입고 입으니까 뭔가 학생 같다, 리나 되게.
음. 초겨울이나, 겨울에 입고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아.
한 11월까지는 그냥 충분히, 안에 이렇게 조끼랑 입어도 편하지, 리나?
이렇게 입고 다니면 좋겠다.
진짜 근데 이 야자미 어깨가 좀 있어 보이긴 하네. 그리고 가디건도 있는데 이 가디건은 조끼하고 같은 재질인 것 같은데, 어머, 이거 귀엽게 주머니가 있네? 리나 너 고등학생 같다.
고등학생이니까 당연히 고등학생 같지.
이 고1 아직 입학도 안 한 게.
음. 와, 그냥 내가 17살이라니.
가디건은 이렇게 딱 가슴에 깔끔하게 이렇게 마크만 있고, 그리고 다른 데는 학교 표시가 없어.
음, 음. 와, 근데 진짜 이거 입으니까 유치원 들어온 것 같아.
<laughs> 맞아, 우리 린이 유치원 다닐 때 가디건에다 회색 바지 입고 다녔었거든요.
맞아.
교복이 있어가지고 거의 노랑 배랑 메고 다녔었는데 린이가 그걸 기억을 잘하고 있네요.
그때는 완전 볼도 통통하고 얼굴도 동그래가지고.
맞아, 머리 바가지 머리하고.
맞아, 진짜 귀여웠는데.
리나, 니네 학교 그리고 후드티도 있어.
아니, 후드티도 있다고?
후디 집업도 있고 후드티도 있는데 아까 후디는 기모가 완전 짱짱했는데 후드 집업은 이 후드티는 그냥 면으로 돼 있어가지고 간절기 때 입을 수 있는 거네. 그리고 뒤에도 이건 뒤에 글씨가 없어.
그렇네.
그리고 여기 모자 테두리에는 이렇게 레터링 학교 이름이 돼 있고 여기 정수리에는 이제 마크 있고 그 다음에 정면에는 학교 플레인. 그리고 앞에 주머니도 있네.
또 있어? 반대쪽에 나와? 그렇네.
이거는 이제 뭐 리나 너 여름에 왜 에어컨 틀면 춥잖아. 그럴 때 입어도 되고.
그치.
아, 리디가 원래 자켓도 있는데 자켓은 리니 맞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2월 달에 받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자켓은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네요.
아, 자켓 입어보고 싶다. 그럼 우리 다 입어본 건가?
다 입어본 거야, 리나.
내가 중학교 입학했을 때는 한 번 입고 다 입었다 였는데 이번엔 막 여러 가지로 다양한 조합으로 입을 수 있네.
그러니까 바지, 셔츠, 조끼 말고도 거기다 가디건, 후드 집업, 후디, 야잠 이렇게 있으니까 교복 굉장히 다채롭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마지막인데요.
옷 덜 사도 되겠다.
저희가 셔츠를 한 벌 더 샀습니다.
엄마 빨래하기 힘드니까 이제 번갈아 가면서 빨아야 되니까 두 개 샀죠.
그치. 하나면은 빨고 바로 그 다음에 아침에 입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엄마가 밤마다 빨래를 해야 돼. 네가 늦게 오는데. 아까 보니까 야자도 있던데 늦게 올 것 같아요.
야단이 신청 안 할 수도 있는데?
아니 1학년은 의문가 그럴 거야.
아, 그래?
한번 해봐야지.
아, 그렇구나. 오늘 이렇게 제가 가는 고등학교의 교복을 쫙 입어봤는데 확실히 조합이 많겠다. 입을 수 있는.
여러 가지여가지고.
되게 재밌을 것 같고 학교 친구들 다 같이 이런 옷을 입고 있는다고 생각하니까 좀 설레네.
사실 저희가 집에서 좀 먼 고등학교에 가기 때문에 아는 것도 별로 없고 그런데 한영외고에 대한 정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많이 꿀팁 알려주세요.
아, 진짜 기대된다.
특히 리니가 매점 정보 굉장히 <laughs> 궁금해하는 것 같았어요.
아, 네. 매점 어떤 것들을 파는지, 언제 언제 갈 수 있는지 댓글로 좀, 네, 그런 거 남겨주시면은, 네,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결제 되는지. 네, 한영 중고, 한영 외고분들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